네, 남자 고등부 110m들의 챔피언입니다. 우리 이민혁 선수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민혁 선수 오늘 좀 얘기할 게 많아요. 일단 2학년인데 우리 형들 누르고 1등 했고 개인 최고 기록도 세웠고 들어와서는 또 세리머니까지 보여줬어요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오늘 좀 전체적으로 좀 어땠어요?
일단 너무 날씨가 덥고 몸이 축 늘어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몸이 좋았고
네. 네.
이렇게 잘 뛸 수 있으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오늘 뛰기 전에 좀 컨디션도 좋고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예감이 좀 들었어요?
네, 많이 긴장했지만요.
긴장했지만 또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.
네.
또 얘기했던 것처럼 날씨가 너무 더웠어요. 오늘 경기에서 좀 아쉬웠던 점은 없을까요?
약간 스타트가 살짝 느리고
네.
살짝 중간에 버벅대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그거 잘 이겨내서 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좋아요. 또 들어와서는 아주 귀여운 세리머니도 보여줬거든요. 미리 준비했을까요?
그냥 뭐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생각난 거 해본 겁니다.
<laughs> 좋아요. 그러면 또 허들 기술은 또 날마다 달라진다 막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또 기술이 되게 중요한 종목인데 좀 본인만의 비법 같은 게 있었어요?
네. 네. 그냥 뭐 상체 잘 던지고 링 잘 끄고 그러면 그냥 그런 거 신경 쓰면서 하니까 잘 넘어지더라고요.
네. 알겠습니다. 그럼 혹시 앞으로의 목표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일단 1차 목표는 저희 대선배님이 김경태 선배님의 14초 05라는 부별신을 3학년 안에 깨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좋아요. 또 혹시 또 다른 목표 혹시 있을까요?
다른 목표는 좀 먼 건데 세계 선수권이나 올림픽 그런 데 출전해가지고 메달 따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네. 좋아요. 같이 응원할게요, 저희도.
네, 감사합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또 많은 응원 보내주시는 분들과 도움 주시는 분들께 감사 인사 한번 해볼게요.
네, 일단 먼저 저 힘들 잘 챙겨주시는 저희 부모님이랑 그리고 맨날 훈련 빠짐없이 저희 가르쳐주시는 저희 코치 선생님이 심재영 코치님 그리고 서상철 감독 선생님도 다 감사드리고 제 친구들과 지인들 모바일고 친구들도 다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민혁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